네, 편지로 봄을 마무리하고요. 어느덧 여름이 되었습니다. 여름하면 또 여름이 육, 칠, 팔월이잖아요. 네, 그래서 여름하면 제 생일이 유월이니까 제 생일이 늘 생각이 납니다. 그래서 여름의 시작을 Happy Birthday to Me라는 노래로 시작을 해봤는데 십이월 생일이신 분 계신가요? 오, 되게 많이 계세요. 하긴 중학생도 있고 고등학생도 있는데 십이월 생이신 분들도 계시겠죠. 아까 저기 그 보니까 오늘 생일이시라, 오늘 십이월 십삼일 생. 아, 생일 축하드립니다. 혹시 또 생일, 오늘 생일이신 분 있으세요? 어, 오늘 생일이시고. 진짜 제가 오늘 너무 기분 좋은 날이니까 어제랑 내일까지도 제가 넓혀드릴게요. 혹시 어제, 오늘, 내일이 생일이신 분? 어. 오, 꽤나 많이 계십니다. 여러분들, 이분들을 위해서 우리 축하 노래 한번 제가 네. 그 노래 다 불러주시고 여러분들도 같이 후 불어주시는 거예요. 그 사랑하는 라이트로 할게요. 자, 다 같이 기분 좋은 마음으로. 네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라이트 생일 축하합니다. 하나, 둘, 셋. 아, 생일 축하드리고요. <laughs> 아, 아니요, 아니요. 제가 감사하죠. 어, 항상 신기한 게 제 생일이 끝나면 꼭 비가 오더라고요. 장마가 늘 제 생일 이후로 시작이 되다 보니까 어, 여러분도 계절이 여름으로 넘어간다는 게 느껴지셨나요? 네, 이번 여름 섹션에는 포인트들이 또 몇 가지가 있습니다. 이렇게 자켓을 좀 가볍게 여름 느낌에 맞게 후다닥 갈아입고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장마 앞부분에도 잠깐 전화를 하는 그런 연출을 넣어봤고 또 케이크도 <laughs> 가져왔고. 아유, 네, 좋습니다. 아, 오늘 분위기 너무 좋은데 일단 여름 사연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우리 형님이 <laughs> 이게 봄, 뭐 여름, 가을, 겨울 이렇게 비지엠을 깔아주시기로 했어요. 근데 사실 뭐라고 정확히 어떤 느낌이요 라고 말한 게 아니라 그냥 뭐 아, 시원한 걸로 좀 부탁드릴게요. 뭘로 좀 부탁드릴게요. 이러니까 머리를 굉장히 긁으시더라고요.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. 여러분의 박수가 형님을 이런 연주로 어, 여름 사연입니다. 이번 여름 우리 동네는 이 주 정도 매일 비가 내렸는데요. 친구와 시험 끝난 기념으로 빗속에서 함께 뛰어놀았던 게 생각이 납니다. 매우 습하고 더운 여름이었지만 오히려 그 비를 맞으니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 이번 연도가 끝나가고 있는 만큼 이제까지 망설이며 해보지 못했던 일들을 마주해보는 것을 시도해보려 합니다. 라고 보내주셨습니다. 저는 늘 생일이 지나면 또 장마가 시작되다 보니까 아, 좀 처지기도 하고 그래서 좋은 기억보단 힘들었던 기억이 조금 더 많았던 것 같거든요. 사실 좀 힘들잖아요, 장마 때. 네. 아니, 대답 안 해주셔도 됩니다. 이 정도는 넘어가 주셔도 돼요. 그런데 이 장마라는 게 또 누군가에게는 오히려 소중한 시간으로 기록이 되어 있었습니다. 장마가 지나고 나면 하늘이 다시 개듯 저희도 이제 가장 뜨거운 여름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?